보는데 척에 보면은 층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쉽게 탑을 만들 수가 있는 거지. 그 재료가. 그래서 많은 불상과 탑을 만들 수 있던 이유가 바로 이 암석학적으로 응회암이기 때문에 만들어진다는 거지. 또 응회암이라는 증거가 날라왔다는 증거, 화산 분출에서 날라왔다는 증거가 뭐냐면, 우리 앞에서 봤던 적벽 같은 데는 그 강가에서 쌓여진 그 퇴적암이기 때문에 얘들이 원마도가 되게 좋아. 마모가 잘 돼. 근데 얘들은 화산 분출로 폭발돼서 생긴, 아 죄송합니다. 이런 같은 경우에는 봐봐, 여기 끝에가 어때? 날카롭지. 이게 분출해서 날라서 쌓였기 때문에 끝에가 날카로워. 이게 조금이라도 엄마도가 있거나 아니면은 그 호수나 바다처럼 퇴적이 돼서 흘러서 이렇게 퇴적이 됐다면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울 텐데, 이 부분이 날카롭다는 것은 이건 화산 분출에 의해서 싼 퇴적 응회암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여기는 층상, 층으로 이렇게 뚝뚝뚝 돼 있어서 층상 응회암이 되는 거고, 또 퇴적암이 아닌 응회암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이런 증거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천분천탑을 만들 수가 있다. 그래서.